인사이트, 권길여 기자 등호 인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착한 남자 주인공 이준호 역으로 열연을 펼친 배우 강태오. 이십이일 조선일보는 데뷔 십 년 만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로 전성기를 맞은 강태오와의 인터뷰 내용에 대해 보도했다. 강태오는 드라마 속 캐릭터와 똑같이 매우 선했다. 그는 폭발적인 인기를 얻게 된 후 효도를 할 수 있어 좋다고 이야기해 이목을 모았다. 현재 강태오의 아버지는 인천에서 버스기사로 어머니는 사우나에서 일하고 있다. 강태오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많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부모님께 그간 못해드린 선물을 해드릴 수 있었다라며 부모님의 집을 리모델링했다고 말했다. 또한 그는 허리가 안 좋은 어머니가 일을 그만할 수 있도록 했다. 강태오는 공장, 식당에서 일하셨던 어머니가 지금은 사우나에서 손님분들한테 로커, 락커, 키 드리는 일 같은 거 하시거든요. 허리가 안 좋으셔서 늘 의자에 앉아 계시곤 했죠. 엄마한테 얼마 전에 일 그만두시고 재활치료 받으세요라고 말씀드렸어요. 군대 가기 전 제 소망이었는데 이룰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죠라고 뜬 모습으로 말했다. 그는 엄마 그만해. 그만해 알겠지. 내가 생활비 줄 테니까 스탑. 이라고 했다며 해맑게 어머니에게 했던 말을 재연하기도 했다. 강태오의 미담은 또 있다. 그는 얼마 전 집중호우로 이재민이 발생했을 때 희망브리지 전국재해 구호협회에 이천만 원을 기부하기도 했다. 돈을 벌자마자 가족과 어려운 이웃을 돕기 시작한 것이다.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속 이준호 캐릭터와 판박이인 강태오의 모습에 많은 팬들이 더욱 호감을 느끼고 있다. 한편 지난 십팔 일 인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쏟아지는 호평 속에 막을 내렸다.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마지막 회 시청률은 전국 십칠 점 오 퍼센트, 수도권 십구 점 이 퍼센트, 분당 최고 이십일 점 구 퍼센트를 기록, 자체 최고를 경신했다. 주인공인 우영우, 박은빈 분은 마지막 화에서 법무법인 한바다의 정규직이 됐으며 사랑도 쟁취했다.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재미있게 본 이들은 벌써부터 시즌 이를 바라고 있다.